자, 제가 지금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다 내리시고 이제 귀 집중이야. 귀. 우리 어느 개그맨이 제가 유튜브 자료를 조사하다 보니까 개그맨이 재밌는 걸 얘기를 했더라고. 그래서 제가 누구예요? 우리 어르신들 공부시켜드리려고 많이 받아 적었어요. 자, 서울 시내, 서울 시내 동네하고 우리 몸에 있는 신체 구조하고 연관성을 지어서 동네 이름을 기억해 볼 거예요. 자, 지금부터 뭐, 이제 머리 집중이에요. 이제 웃고 게임하고 하는 거 다 잊어먹으시고. 아셨죠?
네.
자, 보면 머리는 무슨 동이래요?
용두동.
머리는 무슨 동?
용두동.
자, 다 같이 머리는 용두동. 따라하셔야지. 머리는 용두동.
머리, 용두동.
이마는 마장동.
마장동. 아, 마장동.
이마는 어디? 눈은 안국동.
안국동. 아, 시, 후암동.
자, 코는 후암동.
어, 구의동.
자, 입은 구의동.
아, 목동.
목은 목동.
아,
한 번씩은 다 들어보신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손은 가락동.
가락동. 아, 가락동.
손은 무슨 동? 가락동. 자, 발을, 발은, 발을 안으로 이렇게 모으면
내발산동.
무슨 동?
내발산동.
내발산동. 발을 밖으로 이렇게 뺐을 때는 외발산동.
내발산동.
아, 기가 막혀가지고.
아, 진짜. <laughs>
이게 중요해. 지금이 중요해.
응.
엉덩이는
은평구.
무슨 동?
은평, 응암동.
응암동 그러면 재미가 없어. 웃자고 하는 일이요, 시방. 자, 다 같이. 엉덩.
응, 응, 응암동.
엉덩이는 어디?
<laughs> 암동.
엉덩. 자, 그 다음에 무릎 뒤에, 여기 뒤에 무릎 이렇게 접히는 부분 있죠?
네.
그 뒤에는 무슨 동?
오금동.
오금동. 우리 배는 내장이 많아. 거기는 내장동이나 장이동이야.
내장동. 장위동. 어.
너무 기가 막히죠?
네.
자, 그 다음에 가슴. 여기도 중요해. 그래서 빨간 걸로 해놨어. 가슴은 봉우리가 몇 개예요?
<laughs>
자, 가슴은 봉우리가 몇 개예요?
두 개요.
두 개. 가슴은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자, 손을, 자, 손바닥을 이렇게 해보세요. 손바닥을 앞으로 나란히. 손바닥을 앞으로 나란히. 자, 손바닥 앞으로 나란히. 그거를 갖다 내 가슴을 받쳐. 자, 가슴은 어디요?
쌍봉동.
쌍봉동이야. 올려.
네. 쌍봉동. 봉우리가 두 개라 이 소리요. 자, 가슴은 어디?
쌍봉동,
쌍봉동이야. 나 이래봐도 쌍봉동이라고. 어, 쌍봉. 봉우리가 두 개. 그 다음에 가슴을 열었을 때는
개봉동, 가리봉동.
가렸을 때는 가리봉동.